지금 이 광주에서 가장 착한 분양가로 한 세대 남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뽀빠이빌라사랑 유플래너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유플래너가 소개해드릴 빌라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방부목 데크로 예쁘게 테라스가 시공이 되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반려동물이 있으신 가정이라든지 또는 화분이나 텃밭 가꾸시는 걸 좋아하시는 가정은 오늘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용은 십칠 평, 실사용 면적은 스물여섯 평 정도로 둘러보시면 되시고요. 테라스 면적은 빠져 있습니다. 그럼 저는 외부 먼저 보여드리고요. 내부로 이동해서 실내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So here's exactly what you're gonna do. Take your hands and dig deep into your soul. Let yourself
보시는 곳은 현관이에요. 바닥은 이렇게 비앙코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져 있네요. 왼편으로는 신발 수납장이 마련되어져 있는데요. 공간도 넉넉하고요. 아래쪽으로는 공간을 띄워놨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네요. 오른편 벽면으로는요, 일괄 소등 스위치가 마련이 되어져 있어요. 외출하실 때 소등 한 번만 하시면 전체적으로 꺼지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여닫이 형태의 문으로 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오른편과 왼편으로는 방과 욕실이 위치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거실이에요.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로 이루어져 있고요. 남향 배치이기 때문에 햇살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닥은 크림색의 강마루, 천정은 엘이디 메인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오른편으로 보시면 티비 놓으실 수 있는 아트 월 공간 자리 마련되어져 있고요. 왼편으로는요, 사 인용 가족 앉으셔서 티비 보실 수 있도록 소파 공간 자리도 마련되어져 있고요. 티비 놓으시는 자리 위쪽으로 이렇게 스크린 거치대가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빔 프로젝트 사용하실 분들은 이쪽에 스크린 거치하셔서 영화라든지 티비 감상해 보실 수 있는 자리네요. 거실의 창호는 엘지 지인 창호를 사용을 하였고요. 다만 시스템 에어컨은 없네요. 좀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주방이에요. 어, 모던한 느낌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왼편으로는 양문형 냉장고도 두 대나 들어가는 냉장고 공간 마련되어져 있어요. 냉장고 위쪽 공간으로도 수납 공간 마련되어져 있고요. 큰 장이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수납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네요. 아래쪽으로는 밥솥 놓을 수 있는 밥솥 공간 자리, 린나이 제품의 삼 구 가스 레인지, 하츠 후드까지 준비되어져 있고요. 싱크볼과 환기창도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수도 잘 나오는지 볼까요? <laughs> 시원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주방 위쪽으로는 이렇게 레일 조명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다용도실이에요. 아담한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린나이 보일러와 그리고 세탁기 놓을 수 있는 세탁기 공간 자리는 뒤쪽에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안방 가시기 전에요. 블루 색감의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총 삼 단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 넓이가 제가 손이 닿지 않을 정도로 넓습니다. 공간이. 잔짐들은 이쪽에다가 보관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안방이에요. 차분하게 그레이 컬러로 벽면에 포인트를 주셨고요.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쪽에는 건물이 있지만요. 바로 오른편으로 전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안방 욕실이에요. 아담한 공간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그래도 간단한 샤워하실 수 있도록 샤워기와 세면대, 양변기 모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습하지 않고 뽀송뽀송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겠죠. 지금 보시는 곳은 작은 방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차분하게 화이트 컬러로 벽지에 마감 모두 주셨습니다. 작은 방 바로 옆으로도 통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어요. 안쪽에 등까지 있기 때문에 밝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가족분들 모두 사용하시는 메인 욕실이에요. 샤워 수전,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반신욕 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좀 풀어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거울이 있는 선반장, 세면대와 양변기까지 준비되어져 있고요. 스프레이 호스건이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바닥 청소라든지 벽면 청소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호스건입니다. 이렇게 중간방에서 연결되는 테라스 구조예요. 저는 테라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테라스 공간이 넓습니다. 뒤쪽으로도 간단하게 청소용품 놓으실 수 있으시고요. 아, 지금 좀 벌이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고 이런. 지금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천정에 모두 마감이 되어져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라든지 또는 반려동물 있으신 분들 눈비 맞지 않고도 테라스 충분히 경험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앞쪽으로는 바베큐 하실 수 있도록 벤치가 미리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가족분들 모두 오셔서 바베큐 파티 해보실 수 있고요. 펜스가 모두 시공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테라스 생활 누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요. 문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열고 나가시면 전망을 모두 누려보실 수 있고요. 산책도 하실 수 있도록 문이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테라스 공간까지 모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유플래너가 안내해드린 테라스 세대 어떠셨나요? 저는 이 테라스 세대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아, 지금 보시면 조명도 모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티타임 한 잔, 맥주 한 잔 이곳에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광주에서 가장 착한 분양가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한 세대 남았기 때문에 얼른 오셔서 내 집 마련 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